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일들에 대해 가장 정확한 진단과 처방을 내리신 거야. 하나님의 처방. 자, 병든 이 세상, 병든 우리 가정, 병든 내 몸, 병든 우리 사회의 모든 죄악상을 치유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처방이 뭐냐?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우리는 겸손히 주님 앞에 고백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은 말합니다. 남을 나보다 더 낮게 여기고, 근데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니까 문제. 우리 스스로가 정말 겸비하게 주님 앞에 나오고 우리 죄를 주님 앞에 자백하면 주님은 용서하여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어떤 불의 가운데서도 어떤 죄도 주님은 겸비하게 주님 앞에 무릎을 연하고 나오는 사람을 거절하신 적이 없습니다. 성경을 잘 보세요. 사복음서에 예수님 앞에 나와 엎드려 절한 사람이 거절당한 적이 한 구절이라도 있는가 보세요. 없어요. 엎드려 경배했던, 주님 앞에 나와 엎드려 경배했던 겸비한 모든 사람들이 치유함을 받고 회복을 받고 건강을 회복하고 질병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고 그들의 모든 문제를 해결받은 줄로 믿습니다. 겸비하게 나오는. 두 번째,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끈질기게 주님을 구하고 찾는 거야. 다시 보겠습니다. 내 백성이 기도하여 스스로 겸비하여 기도하고 그 다음에 나를 찾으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찾으면 내가 그 땅을 고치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시며 포기하는 것을 거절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끈기 있는 기도를 원하십니다. 얼굴을 뜻하는 히브리어 원어 파남인데 이 말은 맞대어 서다, 맞대어 서다. 하나님을 맞대어 서는 겁니다. 세상에 권력 있는 자를 찾는 것이 아니고 세상에 힘 있는 사람, 세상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을 구하면, 하나님께 아뢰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진실이 주님 앞에 회개하면 주께서 응답하시고 치유하십니다. 다시 성경을 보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악한 길에서 떠나. 이게 영어 성경에 turn 하는 겁니다. turn 한다는, 가던 길에서 돌아서는 겁니다. 마지막 조건이 뭔가 하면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회개는 헬라 원어로 메타노이아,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어요. 네 가지 뜻이 있다고 그랬죠. 첫 번째, 깨닫는 거예요. 깨닫는 것은 지적인 분야야. 지적인 거. 깨닫는 거. 무엇이 잘못됐는가. 두 번째, 뉘우치는 겁니다. 이건 감정적인 거야. 감정적인. 그래서 지적 회개, 깨닫는 거. 정적 회개, 뉘우치는 거. 돌아선다는 말은 의지적인 해석이에요. 네 번째, 갚는다.
이것도 매우 의지적인 거죠. 지정의, 다시 말하면 회개는 인격적 회개해야 된다. 깨닫고 뉘우치고 돌아서는, 그래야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을 구하면 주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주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 어떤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께로부터 치유하심을 받고 고치심을 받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